독일 수도 베를린 거리에 평화의 소녀상이 세워졌습니다. 독일에서 공공장소엔 처음인데 일본 정부는 지극히 유감이라며 반발했습니다. 베를린 유광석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베를린시 중심 지역 주택가 평화의 소녀상이 시민들에게 모습을 나타냅니다. 옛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서 일본의 만행을 상기시키고 있는 것과 동일한 작품입니다. 독일에서는 이전에 두 차례 소녀상이 설치됐지만 공공장소에 세워진 건 처음입니다. 베를린 시민과 시민단체 등이 제막식에 참석해 소녀상 설치를 축하했습니다.
Freut es mich, dass diese Statue jetzt hier ist als Symbol für die Zukunft, dass wir ein friedliches Zusammensein wollen auf Erden.
소녀상은 지하철역 인근에 음식점과 카페가 많은 곳에 세워져 시민들이 찾아오기도 쉽습니다. 공공장소 소녀상 설치까지는 2년간의 꾸준한 노력이 필요했습니다. 시민단체는 베를린시 공무원과 주민, 상인들을 만나 소녀상이 왜 필요한지를 설득했습니다. 특히 일본 정부가 사전에 알게 될 경우 방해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허가 과정에서부터 보안에 각별히 주의했습니다.
부모들이 아이들하고 함께 대화를 나누고 선생님들이 학생들하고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미 준비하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풀어나가는 그쪽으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일본 정부는 즉각 반발했습니다.
極めて残念なことだというふうに思っております。政府としては、撤去に向けてさまざまな関係者にアプローチし。
베를린 시민들이 일상 속에 접할 수 있게 된 소녀상. 전쟁의 상처를 침묵 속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유광석입니다.